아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예, 지금 쥬라기 원시전 결승전 일 차전 경기고요. 지금 밑에 님이 로마님이고요. 위에 님이 이제 성님이라는데요. 그냥 매직티님이라고 하겠습니다. 매직티님. 예, 지금 어, 지금 뭐 인원수 차이가 나는 거 보니까 한 열네 번째쯤에 예, 지금 그 베리 채취량 업그레이드를 하신 것 같고요. 그에 비해서 매직티님 같은 경우는 한 열여덟 마리 정도, 한 열여섯? 뭐 이 정도 마리의 베리 채취 업그레이드 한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한 열여섯 번째에 이제 베리 그 업그레이드를 했을 경우에는 그때가 거의 최적인 것 같네요. 지금 뭐 대충 보니까요. 뭐 거의 인원수는 비슷하더라도 자원적으로 봤을 때 제가 거의 한 백 정도, 한 백오십 이렇게 차이가 나고 있고요. 예, 지금 두 분 다 똑같이 마소스와 예, 켄트로스라는 그런 예, 유닛 조합을 생각하시고 계시고요. 예, 롬님은 세 마리, 지금 밑에 분님은 이제 위에 분님 매직티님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마리의 어, 딜로포스가 참 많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우선은 지금 시야를 확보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안전하게. 그러니까 사냥을 할 때 예, 일격을 당하게 되면은 이제 초반에 공격을 못하게 되죠. 예, 그 우선 한 방을 맞고 시작하기 때문에 아, 지금 언덕 위에서도 지금 견제를 하고 계시고 있는데요. 예, 이제 복귀를 해야겠죠. 예. 아, 이 유닛을 흘리셨네요. 지금 이걸 어, 가-, 갑자기 흘리시면서 지금 자원 차이는 천 차이가 나고 지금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일꾼 수에서 봤을 때 뭐 거의 뭐 별 차이가 없는 것 같네요. 지금 그러면서 지금 두 분 다 똑같은 랜드스크 두 개를 짓고서 예, 예, 공방업을 각자 업그레이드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또 이 마소스를 보내서 또 정찰을 또 들어가는 것 같네요. 어, 지금 롬님 예, 지금, 예, 지금 정찰을 성공했고요. 예, 아, 지금 역시 딜로포스가 많기 때문에 예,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지금 정찰을 보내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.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멀티하는 거 보자마자 바로 공격을 개시 준비를 하죠. 아, 지금 위치가 잘못됐어요. 너무 위치가 나쁘, 나쁘게 됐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중첩이 돼 있고 일자로 길게 서 있을 때 그때 바로 예, 매직티님의 켄트로스가 와서 이제 공격을 했기 때문에 어, 그에 반해서 지금 롬님 같은 경우는 켄트로스가 이제 정말 어, 위치적으로 불리하게 싸웠습니다. 그러니까 그 배열이 이 게임에 상당히 이렇게 주요한 역할을 지금 결정짓는 것 같네요.
네, 이 방금 전 결, 전투에서 그 전투로 인해서 지금, 어, 삼십 명 정도 인원이 차이 나고요. 지금 자원 면에서도 지금 상당히, 어, 지금 차이가 늘어나고 있네요. 이런 식으로 멀티도 이제 빨리 성공하셨기 때문에 매직티님 같은 경우도 꾸준히 정찰하고 계시고요. 예, 어, 경찰했는데 지금 안 마주치네요. 이런 식으로 계속 정찰하고 계시네요. 업그레이드가 꾸준히 두 분 다, 예, 두 분 다 업그레이드 하셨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는 예, 이업, 예, 이업이네요. 두 분 다. 그러면서 지금 롬님 같은 경우 멀티 상당히 좋아하시는 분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뭐 자, 인구수가 좀 쩔, 적은 면이 있긴 이, 이유가 지금 양쪽 섬을 먹어서 그런 것 같네요. 네, 지금 우선 뭐 상대방 유닛을 확인해 좀 봐야겠죠. 이런 식으로 지금 어, 근접전과 원거리 유닛을 이렇게, 예, 골고루 뽑아주시 계시고요. 이 매직티님 같은 경우는 이제 한꺼번에 무조건 원거리 유닛으로 한번 밀어칠 볼 생각인 것 같아요. 이제 어우 그 백팔십까지 가는군요, 인원이. 어, 그러면서 지금 삼, 사업인가요? 아, 삼, 사업까지 완료되자마자 바로 칠 것 같습니다. 백팔십이 됐고요. 우선 인원은요. 여기서 싸우시면 좀 곤란할 것 같은데요. 이런 식으로 좀 뭐 넓게 좀 감싸 안는 그런 방법으로 켄타를 선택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. 아, 이런 초반부터 지금 싸움이 잘못됐네요. 아, 네, 이렇게 돼서 지금 어쩔 수 없이 뭐 지지를 칠 수밖에 없는 상황 같네요. 네, <laughs> 지금 인원이 너무 많이 나오셨어요. 네, 여기까지.